비지, 비지 시장에서 사온 비지입니다. 비지 찌개를 만들 겁니다. 시래기, 시래기 넣고 음, 매운맛 음, 을 넣고 비지, 비지를 만들 겁니다. 비지찌개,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이 많은 어, 콩, 두부 만들고 남은 음, 잔류물인 비계로 어, 겨울 영양 보충을 하려고 합니다. 맛도 있고 포만감 있고 부드럽고 음, 음, 맛이 있고 영양으로도 좋고 가격도 어, 저렴합니다. 한 덩어리가 천 원밖에 안 씁니다.